단지 사는 게 힘들다는 이유로 죽기를 바라면 안 된다. 당신의 어깨에 놓인 버거운 짐들은 당신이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당신의 버거운 짐을 없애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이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이 세상에서 단 한 권의 책만 가지라 하면 나는 주저함 없이 이 책을 선택하리라. 소설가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이 톨스토이의 인생론을 두고 한 말인데요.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 이어서 아는 책, 하지만 아직 읽어보지 못한 책 중에 하나인 이 톨스토이의 인생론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레프 니콜라예비치 톨스토이는 아시다시피 러시아 출신의 세계적인 대문호이자 위대한 사상가입니다. 1828년 부유한 지주 귀족의 아들로 태어나 1910년 시골 빈촌의 간이역에서 폐렴으로 사망하기까지 사람은 무엇인가, 인생은 무엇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등 인생에 대해 끊임없이 고뇌하고 거기서 얻은 사상을 현실에서 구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1869년 전쟁과 평화를 발표해 세계적인 작가로서의 명성을 얻었고 1877년 안나 카레니나를 쓴 이후 원시 그리스도교에 복귀해 근로, 채식, 금주, 금연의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그리고 농민적 무정부주의, 악에 대한 무저항 정신으로 대변되는 그의 사상은 전 세계에서 톨스토이즘을 불러일으키기도 했고요. 이후 수많은 단편소설과 평론 등을 통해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찬 삶에 대한 자신의 신념을 전파했습니다. 1870년대 후반기에는 수많은 정신적 고뇌를 겪은 뒤 농부로 변신하기도 했고 1855년에는 자신의 출판사를 만들어 대중을 위한 책을 펴내기도 했습니다. 이 책 인생론은 톨스토이가 15년에 걸쳐 집필했을 정도로 그의 사상과 철학의 정수를 담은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스타포역에서 임종 직전에 딸 타차냐에게 이 책의 한 부분을 읽게 했을 정도로 이 책에 대한 애정이 컸다고 합니다. 나 자신이 주기적으로 되풀이해 읽을 책이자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책이라 자부한다.
나의 전쟁과 평화, 부활, 안나 카레니나는 잊혀도 이 책 인생론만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영원 불멸할 것이다. 톨스토이가 직접 이렇게 언급했을 정도로 이 책에 대한 자부심이 매우 컸습니다. 인생론은 톨스토이 자신이 직접 쓴 글과 동서양의 여러 사상가들의 글을 발췌해서 함께 엮었는데요. 그 글조차 완전히 나의 언어로 사상을 표현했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사랑, 죽음, 교육, 종교 등 다양한 주제에 걸쳐 그의 사상을 집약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이 책에서 타인과 소통하는 방법, 분노에서 벗어나는 방법 등 일상생활의 가르침은 물론이고 인간 존재의 근원, 죽음에 대한 고찰, 사랑과 박애의 정의 등 철학적인 가르침과 지식의 방향, 종교적 가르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를 140가지의 짧지만 묵직한 글로 표현했습니다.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삶의 목적을 알고 있어야 한다. 모든 새는 항상 둥지를 어디에 틀어야 할지 알고 있다. 둥지를 어디에 어떻게 틀어야 할지 알고 있다는 것은 삶의 목적을 알고 있다는 말이다. 모든 창조물 가운데 가장 지혜롭다는 인간은 왜 새들도 알고 있는 인생의 목적을 알지 못할까? 가장 중요한 시간과 가장 중요한 사람. 현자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과 가장 중요한 사람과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다. 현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다. 왜냐하면 인간이 자신을 지배할 수 있는 때는 바로 지금이기 때문이다. 가장 중요한 이는 현재 당신이 대하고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다른 사람과 상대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오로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기 때문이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믿고 무엇에 대해 희망을 가져야 하는가? 철학의 모든 것은 이 세 가지 질문이라고 철학자 리텐베르크는 말했다. 이 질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다. 인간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면 인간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집을 짓거나 땅을 일구고 가축을 기르고 열매를 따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우리의 영혼이 하는 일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일, 우리의 영혼을 개선시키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모든 다른 보이는 일들은 이 중요한 일을 하고 나서야 쓸모가 있는 것이다. 금은 보화보다 더 값진 생각들. 우리는 돈이 가득 든 지갑을 잃어버리면 아까워한다. 그러나 어떤 생각이 떠오르거나 책에서 본 좋은 생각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적용하고 기억해야 하는 생각들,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생각들은 잃어버리고도 잃어버린 사실조차 곧 잊어버린다. 그것이 금은 보화보다 더 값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까워하지도 않는다. 타인의 선행을 널리 이야기하라. 타인의 악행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때는 같이 맞장구 치지 마라. 타인의 험담을 들을 때는 끝까지 듣지 말고 들은 것은 잊어버리도록 하라. 타인의 선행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때는 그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라.
무엇을 해야 할지 의심이 들 때. 무엇을 해야 할지 의심이 들 때 당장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라. 그러면 모든 의구심들이 사라질 것이고 당신의 의식이 말하는 바를, 진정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이다. 인생이 지루하다는 당신에게. 사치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우연히 사치에 빠지면 자기 딴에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자신에게 사치는 당연한 것이고 놀랄 일이 아니라며 무시하는 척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리석은 사람은 인생이 지루하다며 더 재미있는 무언가를 찾을 수 있는 척한다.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을 알자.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에 어떤 것이 필요한 지식이고 어떤 것이 덜 필요한 지식이며 어떤 것이 필요 없는 지식인지를 아는 것이다. 가장 필요한 지식은 잘 사는 방법에 대한 지식인데, 즉 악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최대한 선행을 하면서 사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요즘 사람들은 쓸모없는 학문은 연구하지만 가장 중요한 지식에 대한 연구는 하지 않는다. 그와의 갈등은 나의 책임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당신한테 불만이 있다면, 당신이 옳은데도 당신에게 찬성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그건 그의 책임이 아니라 당신이 그 사람에게 충분히 친절하게 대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당신 책임이다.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자. 사랑 없이 사람을 대해도 무방할 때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실수다. 나무를 자른다거나 벽돌을 굽고 철을 만드는 일처럼 사랑 없이 사물을 다룰 수는 있다. 하지만 사랑 없이 사람을 대할 수는 없다. 주의하지 않고 함부로 벌을 다룰 수는 없는 것과 같이 인간성을 염두에 두지 않고 사람을 대할 수는 없다. 아주 조심하지 않는다면 당신도 벌도 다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람의 특성도 그렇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주요 법칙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다. 이웃을 사랑하라. 신을 사랑하지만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모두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웃을 사랑하지만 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선은 겸손을 통해 얻을 수 있다. 행복이란 자기 자신만을 위해 바라는 것이고 선이란 자신과 타인을 위해 바라는 것이다. 행복은 투쟁을 통해 얻을 수 있지만 선은 겸손을 통해 얻을 수 있다. 사라지는 것과 영원한 것을 분별하자. 우리가 직면한 중요한 문제 중 하나는 우리의 생이 죽음 뒤에 끝났느냐 아니냐 하는 것이다. 우리가 내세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이 결정된다. 그러므로 우리 속에서 사라지는 것과 영원한 것을 밝혀내 영원한 것들을 소중히 하는 일은 중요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꼭 그 반대로 한다. 많이 아는 사람의 말수는 적다. 조금밖에 모르는 사람은 말하기를 좋아한다. 많이 아는 사람은 침묵을 지킨다. 그것은 조금밖에 모르는 사람은 자기가 아는 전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모든 사람에게 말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많이 아는 사람은 그가 모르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고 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말을 하고 질문을 받지 않으면 침묵을 지키는 것이다. 진실을 말하는데 익숙해지는 법. 진실을 말하는 것은 훌륭한 재단사가 되거나 훌륭한 농부가 되거나 아름답게 글씨를 쓰는 것과 같다. 어떤 일에 능숙해지려면 연습이 필요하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반복해서 하지 않았던 일은 수월하게 할 수 없다. 진실을 말하는 데 익숙해지려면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진실만 말해야 한다.
가난으로 고통받지 않는 방법. 가난으로 고통받지 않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방법은 더 많은 부를 얻는 것이다. 두 번째 방법은 욕심을 줄이는 것이다. 첫 번째 방법은 우리의 힘으로 항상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은 우리의 힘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남에게 하라고 강요하지 말라. 자만은 의식주에 필요한 모든 비용보다 더 많은 비용을 치르게 한다. 우리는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일어날 수도 있는 일들을 생각하느라 너무 많은 고통을 받는다. 화를 없애려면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기 전에 10가지 세라. 그래도 진정이 되지 않는다면 100가지 세라. 그래도 진정이 되지 않는다면 1000가지 세라. 진실이 들리게 하기 위한 방법. 진실이 들리게 하기 위해서는 친절하게 이야기해야 한다. 진실은 진심으로 마음속에서 나오는 말일 때만 상냥하다. 당신이 전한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적어도 다음 중 하나는 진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당신이 한 말이 거짓이거나 친절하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파괴하지 말라. 좀 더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은 적을 보지 않으려고 머리를 숨기는 타조를 떠오르게 한다. 우리는 타조보다 더 나쁘게 처신한다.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의 생활을 불확실하게 얻으려고 확실한 현재의 생활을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다.
겸손과 침묵이 필요한 이유. 이 세상에 물보다 부드럽고 유연한 것은 없다. 아무리 견고하고 단단한 것이라도 물을 이길 수 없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모든 사람들이 이 법칙을 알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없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그러므로 겸손과 침묵이 훨씬 유리하다. 아주 적은 사람만이 진정으로 겸손하다. 욕망이 아닌 당신이 승리하게 하라. 욕망을 극복하려는 바람에도 불구하고 욕망이 당신을 지배한다고 느낀다면 욕망을 정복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그것은 한순간일 뿐이다. 훌륭한 마부는 단번에 말을 서게 할 수 없을 때도 고삐를 놓지 않는다. 계속해서 고삐를 잡아당겨 결국 말을 멈추게 한다. 그러니 단번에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더라도 계속 싸워야 한다. 그러면 욕망이 아닌 당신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지혜를 얻는 세 가지 방법. 세 가지 방법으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첫 번째 방법은 명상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아주 고상한 방법이다. 두 번째 방법은 모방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가장 쉬운 방법이나 덜 만족스러운 방법이다. 세 번째 방법은 경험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방법이다. 내가 어디서 생겨났는지를 알자. 죽은 뒤 영혼은 어떻게 될까 생각할 때 태어나기 전 영혼은 어떠했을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라. 만약 당신이 어딘가로 갈 계획이라면 당신은 어딘가에서 온 것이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평가할 수 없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평가한다. 어떤 사람은 친절한 사람, 어떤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 어떤 사람은 나쁜 사람, 어떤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은 계속 변한다. 사람은 강물과 같이 흐른다. 내일이 되면 그는 과거의 그가 아니다. 어리석었다가 현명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기도 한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평가할 수 없다. 당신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순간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다. 남을 위해 나를 희생할 수 있는가? 사랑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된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 자신을 잊고 그 사람을 위해 살 때 비로소 진실한 사랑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사랑 속에서만 우리는 생의 보답과 축복을 받는다. 이것이 세상의 토대다. 아는 이야기, 언젠가 들어봤고 읽어본 듯한 글들이 많죠. 하지만 단지 머리로 아는 것과 깨닫는 것, 그 깨달음을 체화하는 건 다른 이야기일 겁니다. 지식과 지혜, 수행의 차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새삼 느끼는 건 진리는 많은 수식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